이게 제일 비싼 집이네요. 아, 이게 제일 비싼 집이에요. 네, 좀 고급 자재를 쓰고 고급 가구를 좀 배치해 놓은 것 같아요.
대부분 한국에서 바로 오셔가지고 이제 집을 보시면 약간 single family house 그런 약간 뒤뜰 있고 막 그런 게 로망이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네. 아, 요 유닛 가격은 어느 정도나 될까요?
만약 이 집이 제가 뭐 얼바인이나 아까 한인 한국 분들이 많이 이젠 선호하는 라크레센타, 뭐 라캐냐다에 가면은 칠십만 불 정도 갈
네. 네. 와.
가끔 우리는 우리나라 집값과 미국의 집값을 비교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우리나라 집값이 비싸다, 미국 집값이 비싸다, 아니다, 뉴욕의 집값은 세계 최고로 비싸다, 아니다, 엘에이를 가봤더니 LA 집값도 엄청 비싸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정확하게 저희가 팩트체크 해드리겠습니다. 노려보기를 담당하는 전 케이비에스 이영현 기자가 엘에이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보니까 LA 다녀오시면서 약간의 충격을 받았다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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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주택시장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LA 주택시장 굉장히 지금 집값이 많이 올라 있습니다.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이 올라 있고요. 코로나 기간을 거치면서 LA 지역에만 약 사십 퍼센트 정도가 오른 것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아, 코로나 지나서.
네, 코로나 지나면서. 그런데 이제 중요한 점은 지금 이제 미국이 집값이 오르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수요하고 공급이 안 맞아서 그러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 지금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부족하다.
그렇죠.
미국은?
그렇죠. 특히 LA 지역 같은 경우, LA 지역에 한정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LA 지역이 지금 주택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예.
새로 지을 땅이 없대요. 그렇게 넓은 곳에서.
아니, 엘에이가 얼마나 큰 땅덩어리를 갖고 있는데 땅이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규제, 네네.
그냥 우리나라, 우리나라처럼 땅이 없다 얘기하지 말고, 뭐 저 지하철이 다니든 말든 그냥 아무데나 막 지, 집을 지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미국도. 우리나라, 우리, 우리나라 집 아무데나 막 짓잖아요.
아, 그렇게, 그렇게 짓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걔네들은 이제 대, 대중교통이라는 게 그 어떻게 꼭 이렇게 포함돼야지 되는 어떤 그런 것보다도 다 각자 차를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실상은 막 짓고 있는데, LA 지역 같은 경우는 규제가 굉장히 심해요.
아, 규제가 심합니까?
규제가 심해서 건축 자재에서부터 건축 집 짓는 스타일, 그리고 층고 높이까지 엄청난 규제가 많아요. 아예 그리고 이 동네는 이곳은 집을 지을 수 없는 곳이다라고 이렇게 정해놓게 돼요. 우리로 치면 그린벨트, 그린벨트 같은 거죠.
아,
미국에서도 이제 LA 지역에서도 계속 그린벨트가 좀 풀려야 되는 거 아니냐, 좀 제한 구역을 좀 풀어주고 좀 완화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자꾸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아.
네.
자, 그러면 이영현 기자가 직접 다녀온 그 엘에이의 아파트들을 직접 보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영현입니다. 저는 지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엘에이에서 어, 고속도로를 타고 지금 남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을 오늘 산타페 스프링스라는 곳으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산타페 스프링스는 엘에이에서 남쪽으로 약 십칠 마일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어, 키로수로 환산을 하면은 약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차로 한 삼십 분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어, 제가 이곳으로 여러분들을 안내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께, 어, 엘에이에 짓고 있는, 아, 다 지어진 이 새 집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유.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야, 진짜 오랜만에 잘 지냈어요?
네, 네, 네.
예, 예.
여기 제 파트너고요.
안녕하세요.
네.
예, 처음 뵙겠습니다.
네, 그래서 같이 있습니다.
이영현입니다. 아, 그래요. 어떤 집을 볼 수가 있을까요?
우선 여기는 산타페 스프링스라는 이제 시에 있는 신규 주택이에요.
음, 예.
근데 여기는 한 쉰다섯 개 신규 주택이 지어져 있고 지금 거의 다 팔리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남은 상황입니다.
네네네. 아, 그래요.
네, 맞습니다.
이미 많이 팔렸군요. 이 정도 팔렸으면은 인기가 있다고 볼 수가 있나요?
여기가 위치상으로 봤을 때, 어, 엘에이까지 가는데, 음, 대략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아,
그리고 이제 부에나파, 거기는 오시에 있는 한인타운인데 그쪽까지 가는 데는 뭐 한 십오 분 정도라서 딱 중간에 있습니다.
네네네. 아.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볼 집이 어떤 집인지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Uh, these are my clients and they start filming.
Hi. Hi.
So
Nice to meet you.
Pleasure, I'm Young, nice to meet you.
I, I'm Young. Yeah. Nice to meet you.
It is a four bedroom home, so there's a bedroom and bath down. You do get the Ring doorbell.
고요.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모델 홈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렇게 신규 주택은 자기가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요.
네. 아하.
그래서 여기는 약간 프리미엄 패키지가 들어간 곳인데 만약 조금 저렴한 가격에 이제 구하, 이렇게 구입을 하고 싶다 하면은 옵션으로 이제 카페트도 넣을 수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자, 여기가 이제 부엌 공간이네요.
맞습니다.
부엌 공간하고, 어, 거실 공간하고 이렇게 다 쭉 터진 곳이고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이제 그릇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곳이고요. 또 서랍도 있고, 보통 식기세척기, 아, 식기세척기는 여기 있군요. 예, 식기세척기. 자, 음, 여기가 이제 메인 방인가 봐요.
네.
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 보여요.
아까 삼현 씨가 말씀하셨듯이 예전에는 이렇게 땅이 넓어서 옆으로 짓다 보면은 방이나 뭐 거실이나 이렇게 실평수가 되게 큰데 요즘에는 이렇게 위로 세우다 보면은 좀 방은 생각한 것보다 좀 작다고 느끼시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아하. 네. 화장실은 이렇게 손 씻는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샤워 부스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볼일을 보는 장소. 여기가 이제 옷장이고요.
그리고 네, walk-in closet이라고.
네. 어우, 여기 안쪽은 좀 상당히 넓네요.
네네.
네. 그런데 만약 부부가 옷을 건다면 이것도 조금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포 베드를 있는 경우는 한 방을 아예 뭐 옷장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네. 네. 옷장으로. 네. 요게 이제 작은 방이네요.
네.
네. 아, 작은 방도 지금
여기는 아이방으로 약간 모델을 꾸미신, 네, 컨셉을 꾸미신 것 같네요.
컨셉을, 네, 해놨네요. 네.
네, 보니까 한국에서 이제 오시는 분들 대부분 한국에서 바로 오셔가지고 이제 집을 보시면 한국에는 대부분이 다 아파트잖아요.
네네. 네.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single family house 그런 약간 뒤뜰 있고 막 그런 게 로망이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아,
근데 요즘 LA 같은 경우도 아까 초반에 말씀하셨듯이 땅이 많지가 않으니까 요즘에는 좀 높이 짓는 추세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마당 없이 건물만 있는.
네네. 네.
이 유닛 같은 경우는 가격이 어느 정도나 될까요?
<clears throat>
가격은 이제 어떤 패키지가 들어가 있냐에 따- 따라서 다른데 뭐 구십만 불 그 사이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네. 십삼억 안팎 정도로 생각.
맞습니다.
그러면 이 집들을 구매한다면은 중산층 정도가 이제 구매하는. 이건 여기가 제일 작은 집인가요, 이제?
네네네.
아하.
여기가,
네, 여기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한 천육백 스퀘어 피트 정도 됩니다.
자, 이 집은 좀 전에 봤던 집하고는 좀 달리 작은 규모의 집입니다. 어, 요 문이 잠겨 있는데,
네.
이쪽은 이제 garage인데요. 네, 차, 예,
아, 차고로 들어가는.
네네.
두 대를 댈 수 있는 그 주차 공간입니다.
아, 그렇군요. 잠겨 있네요.
네네.
자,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도 아까 그 집이랑 구조가 좀 비슷한데 조금 이제 작은 곳이네요.
네, 이런,
네, 여기는 이제 세탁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가 파우더 룸, 또, 또 다른 파우더 룸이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코로나 이후에 그 미국 그 주택의 그 레이아웃이 조금 변했어요.
아, 어떻게 변했나요?
이제는 재택근무하시는 분들도 많고 집에서 이제 시간을 많이 보내시니까 아예 방을 줄이고 이제 가족이 함께 이제 시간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더 크게 만들고 더 이렇게 지금 꾸며서 판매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음, 음, 네. 아하. 모여 있을 수 있는 공간. 크게. 음흠. 네. 그 미국 집들 특성 보면은 또 이, 원래 천장에 조명이었고 다 간접 조명을 쓰는데 이제는 천장에도 이렇게 밝은 조명을 달아놨네요.
맞습니다.
네.
요 유닛 가격은 어느 정도나 될까요?
팔십만 불입니다. 팔십만 불 시작인데요.
팔십만 불. 네.
옵션에 따라 조금 변화는 있지만 팔십만 불 시작인데, 만약 이 집이 제가 뭐 얼바인이나 아까 한인, 한국 분들이 많이 이제 선호하는 라크레센타, 뭐 라캐냐다에 가면은 이 정도 천육백 스퀘어 피트에 방 세 개, 화장실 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면 한 백칠십만 불 정도 갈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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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근데 요 집은 지금 한 십이억, 십삼억 정도인데, 그게 이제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으로 가면 그대로 옮겨가면은 이제 이십억이 넘게 되는군요.
맞습니다.
자, 지금 방 네 개에 화장실 두 개, 중형주택, 그리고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 이런 평균주택을 봤는데, 그 평균주택이라고 말씀드리기 참 죄송스러운 게 뭐냐면 참 예쁘고 멋있네요.
아우, 좋아 보여요.
좋네요.
네.
우리나라의 평균과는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이 정도 집에 살려면 평균 연봉은 <laughs> 어느 정도 되는지.
그렇죠. 네네. 아, 그거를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사실 이제 그 국민소득 규모도 다르고, 나라 재정 규모도 다르고, 경제 규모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단적으로 비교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네.
그런데 이제 제가 보통 우리나라에서 연봉 일억이라고 하면 이제 고소득자로 이제 생각이 되지 않습니까?
네.
평균적인 고소득자로 생각이 되는데,
그 연봉 일억이 고소득자이긴 한데요.
네.
어, 평균 일억의 실수령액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그것까지 함께, 함께 설명을 지금 해드리고, 드리려고 하, 합니다.
예.
네, 캘리포니아주의 중위 소득이 팔만 오천 달러, 우리 돈으로 이제 약 일억 이천만 원 정도라고, 네, 중위 소득이 집계가 돼 있어요.
아, 중위소득이. 예.
그런데 LA 지역만 놓고 봤을 때, 그럼 LA 지역에서는 그냥 안정적으로 생활하려면 얼마가 들어가냐라는 거를 계산을 해봤어요.
예. 예.
칠만 칠천 달러가 필요하대요.
그러면 칠만 칠천 달러면 한 팔천 달러 정도가 남네요.
남는 건데, 자, 여기에 문제가 뭐냐면 중위소득이 팔만 오천 달러라는 거는 이제 말하면 세전입니다.
예를 들면 세전
네. 근데 LA 지역에 생활하는 데는 순수하게 들어간 게 칠만 칠천 달러.
생활비.
쉽게 얘기하면은 세후 칠만 칠천 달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소득이 중위소득으로 우리가 뭐 보통 일억 이천만 원이 넘는다고 하더라도 결국 내가 손에 쥐는 돈은 없다는 얘기네요. 생활이 빠듯한 거잖아요.
빠듯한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다시 말하면은요, 우리나라에서 연봉 일억 오천을 받는 사람이 미국 엘에이로 가면은 그냥 생활하고 먹고 사는 정도로 사는 겁니다.
아, 잘 사는 게 아니고, 아, 그 정도로 빠듯하다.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잘 사는 게. 빠듯합니다.
예.
그래서 방금 전에 보신 그 요 주택 단지에서 가장 작은 집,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음흠.
요게 이제 우리로 치면은 국민주택 규모 팔십사 제곱미터의 규모의 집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요 집을 연봉이 얼마 되는 사람이 구입을 할 수 있을까?
아, 이거 얼마 하면 구입할 수 있는 거예요? 미국에서 연봉으로.
우리나라에서 연봉 일억 버는 사람이 어, 십이억 원 정도 되는 아파트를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어렵지만 뭐 그렇게들 다들 사고 있죠.
예, 대출해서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예.
그런데 미국에서는 이 연봉 일억 되는 사람은 이 십이억짜리 아파트를 살 수 없습니다. 대출이 안 나옵니다.
아, 대출도 안 나옵니까?
대출이 안 나와요. 일단 대출이 안 나오는 거예요.
자격이 안 되는 거예요?
자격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왜 그렇죠?
그러니까 어, 미국에서 지금 이 팔십만 달러짜리 아파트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미국 사람들이 집을 살 때를 가정했을 때처럼 얘기를 드릴게요.
예.
팔십만 달러짜리 아파트, 이 주택을 한 이십만 달러짜리 미리 돈을 내고 나머지 육십만 달러에 대해서 대출을 합니다.
예.
그럼 보통 삼십 년간 대출을 하죠.
예.
모기지가 기니까. 자, 오늘 확인한 이자율이 육 점 칠오 퍼센트였어요.
와, 진짜 비싸네요.
네, 좀 비싼 편이죠.
예.
예. 그런데 이, 기, 이 이자율로 계산을 했을 때 육십만 달러를 이제 삼십 년간 갚아 나간다.
원리금 다 같이.
예, 원리금하고 이자하고 같이 낼 때 매달 삼천팔백구십일 달러, 우리 돈으로 오백육십만 원을 내야 되는 겁니다.
와, 매월.
매월.
아, 이거 살 수 있습니까? 미국 사람들?
그러니까 연봉 일억 원한테는 이런 모기지가 안 나오는 겁니다.
아.
너는 능력이 안 돼. 네가 오백육십만 원 매달 낼 수 있어? 안 돼.
아니, 미국도 우리나라처럼 무슨 보금자리론, 특례론 많이 주면 <laughs> 막 또 빚내서 살 거 아닙니까?
네. 네네. 네네.
미국도.
근데 미국에서는 집을 내가 저 집을 사고 대출을 알아보는 이런 구조가 아니에요.
그럼요.
내가 대출을 얼마 받을 수 있는지 가서 내가 알아보고 나 요, 너 요 정도 나와.
알아보고.
요 정도 집 살 수 있어. 그러니까 요 정도 가지고 가서 니네 집 골라봐. 이렇게 한다고.
아.
그래서 연봉 일억짜리가 내가 집을 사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그 대출 상담을 받잖아요.
예.
너는 한 삼십만 불 정도.
예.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사억 오천만 원짜리 집이 적당해.
사억 오천만 원짜리 집이 없을 거 아닙니까?
없죠. 그러니까 어디로 가냐?
우리나라도 없는데.
렌트로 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렌트. 제가 그 미국 부동산 시장이 보통 그 렌트 지수를 가지고 부동산 가격을 많이 예, 전망을 하는데, 미국의 질로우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질로우 그 렌트 전문 회사 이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데, 질로우 렌트 지수를 보니까 미국의 월세가 지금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오르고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러니까 미국 서민들도 정말 살기가 빠듯한 겁니다.
맞아요. 네, 쉽게 얘기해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그 얼바인 지역이라든지 그런 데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짜리 주택을 만약에 임대해서 산다 그러면은 월 사천 달러, 월 사천 달러, 육백만 원 안팎을 줘야 된다고 보면 됩니다.
예. <gasps> 육백만 원. 자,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학군이나 뭐 이런 걸 많이 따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미국도 그렇습니까?
맞아요. 따져요. 그래서 학군이 좋은 지역의 주택이 비싼 거는 한국이나 미국이나 똑같습니다.
예.
굉장히 차이가 나는데, 그런데 그 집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미국 사람들이 이제 어떤 선택을 하느냐.
음.
동네를, 그 학군 비싼 동네를 떠나서 조금 저렴한 동네로 가서 새 집에 살면서 애는 사립학교에 보내는 거예요.
예.
그 지역에, 학, 그러니까 학군 말고 다른 지역에 사립학교.
그 지역에. 그렇죠.
어, 우리나라도 사실은 대치동 집값 너무 비싸다.
네.
그래서 떠나신 분들 많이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오히려 거기서도 그냥 더 좋은 교육 시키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
이런 추세가 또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말하자면 부동산 에이전트들한테 쉽게 얘기하면 강남 팔 학군 이렇게 딱 박아서 선전하는 것처럼 미국도 하도 그러다 보니까 에이전트들이 그런 말 쓰지 못하게 법으로 만들었대요.
예. 예. 법으로 아예 그런 말 하지 마라.
예. 그러니까 내가 어떤 아파트를 이렇게 해가지고 자, 좋은 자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학군 얘기 못 쓰도록 돼요. 만약에 살려는 사람들이 물어봐서 여기 학군 어때요? 물어보면 얘기해 줄 수는 있지만은 공개적으로 광고에는 쓸 수 없대.
광고 문구 쓸 수 없다.
네.
아예 그런 걸 법으로 막아놨군요.
막아놨어요.
그게 뭐 캘리포니아주 LA 쪽에서만 그런 거 아닙니까? 뭐 동부 쪽으로 가면 또 다른, 다르죠.
다르죠. 다 주마다 이제 그게 다르니까. 일단 네.
워낙 미국의 법이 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자, 계속해서 영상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소형 주택 단지에서 가장 큰 집을 한번 가봤습니다. 이게 제일 비싼 집이네요. 아, 이게 제일 비싼 집이에요. 아까 그 집에 비해서 좀 이렇게 꾸며놓은 게 좀 고급 자재를 쓰고 고급, 어, 가구를 좀 배치해 놓은 것 같아요. 약간 좀, 음, 개인적인 프라이빗한 그런 공간으로 또 있을 수 있겠네요.
네, 보통 이런 공간을 패밀리 룸이라고 해가지고요.
네.
가족들이 뭐 여기에 모여가지고 뭐 그냥 얘기를 하고, 네, 티비도 보고, 뭐, 네네네, 그런,
얘기도 하고 티비도 보고 뭐 취미 활동도 즐기고 그래서 간단한 사무도 볼 수 있고. 여기가 이제 메인 룸 안방이네요.
네.
아, 자, 여기는 옷방인데, 오, 굉장히 넓어요.
네.
네, 확실히,
좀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드리면, 이제 건축가들이, 빌더들이 이제 이런 walk-in closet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네네,
요런 거랑 키친하고 화장실을 가장 많이 이렇게 좀 신경을 써서 하는 이유가, 이제 집을 살 때 결정하는 사람은 이제 여성분이라고 해서 요런 거에 더 이제 액센트를 주고 포인트를 줘서 집을 짓는다고 합니다.
네. 아하, 네, 네.
근데
아, 자, 요, 오, 지금 이제 가장 큰 유닛을 봤는데, 요 유닛의 가격은 얼마로 나와 있어요?
시작은 구십만 불 정도고요.
네.
옵션을 이제 다 한 이제 럭셔리, luxurious하게 꾸미면은 한 백만 불 정도 갑니다.
백만 불 정도.
네, 가장 중간이었습니다.
그럼 이, 이 타운하우스에서 가장 작은 집과 지금 이 가장 큰 집의 가격 차이는 어느 정도 될까요?
네. 가격대는 한 삼십만 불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아주 큰 차이가 나는 건 또 아니네요.
맞습니다. 여기가 가격이 아무래도 이제 좀, 어, 딴 데에 비해 그리고 뭐 이렇게 센 편은 아니니까 네, 그래서 제일 비싼 거랑 싼 거랑 차이가 별로 안 난다고 이렇게 느끼시는 겁니다.
네. 조금 더. 아, 그렇군요. 음. 네.
와, 지금 그러니까 작은 집들이 모여있는 집 중에서는 좀 큰 집 보여준 거잖아요.
네.
저는 보면서 일단 우리나라의 작은 집의 수준보다는 좀 좋다.
아유, 그럼 대궐 같은 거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걱정되는 건 일억 오천 정도의 연봉이 돼도 여길 들어가기가 어렵다. 뭐 이거 아닙니까?
이게 대략적으로 어려, 어렵다기보다는 이제 들어갈 수 있는데, 들어가면은 이제 삶이 피곤해진다.
예.
생활하기가 어렵다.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게 산다.
물가가 지금 너무 비싸잖아요.
물가 비싸죠. 기본적으로 전기세, 수도세, 그 다음에 어, 통신비, 자동차 보험 이런 걸로까지 따지면 기본적으로 사 인 가족에서 한 달에 내는 돈이 어, 대략 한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예요.
음. 이 집이 한국에 와가지고 반포에 있거나 강, 강남에 있다.
네.
그럼 이 집은 이백억 할 겁니다.
그런데 사실 저런 형태로 가가지고 미국에서도 얼바인이나 그런 아주 고급 주택 지역으로 가면은 그 정도 값이 올라가요.
위치가 아까 어디, 위치가 아까 어디라고 그랬죠?
위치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위치가 우리로 치면은 대략 어, 서울 서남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서울 서남부 쪽.
네, 영등포, 금천, 구로 지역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산타페 스프링스라는 지역이.
예. 아이고, 저는 사실 오늘 방송 영상 취재해 온 거 보면서 대한민국 집값이 비싸고 대한민국 집값이 부추기는 거, 이걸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아, 오늘 보면서 전 세계가 이 부동산에 다들 미쳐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좀 씁쓸합니다.
네. 많이
자, 그럼 이번에는 부자 동네도 촬영을 해오셨다는데 그거 좀 궁금합니다.
네, 맞습니다. 고급 주택 단지인데요.
어떤지. 예.
궁금하시죠?
엄청 궁금합니다. 왜냐면 좀 전에 소형주택 봤지 이제 고급주택을 볼 차례인데 보시죠.
네.
예.
네. 다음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laughs> 다음번에.
네.
아, to be continue입니까?
네.
다음번 시간도 우리 이영현의 노려보기 이 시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